엘프귀 어떻게 그려요? 귀는 애초에 인간 귀 그리는 걸 좀 외워야 되긴 하는데요. 도형이 이렇게 생겼다고 봅시다. 이렇게 했을 때 저는 두 개만 그려요. 여기 안쪽에 있는 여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티 나온 공간 여기 하나를 그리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맞고요. 여기서 뭐 작가마다 틀리겠지만 이렇게 Y자로 저는 이렇게 그리는 편이에요. 중요한 거는 요거예요. 이 Y 형태로 되어 있는 것들. 그리고 요 앞에 요거 귓구멍이 여기에 여기에 이제 귓구멍이 우리가 들어가겠죠. 요거 티 나온 거. 요거를 귀의 기본적인 저는 드로잉 형태라고 봅니다. 여기가 귓볼이고, 그러면 요걸 어떻게 그리는데 쉽게 하나 둘 셋 넷, 뭐 작가마다 다르지만 한 여기서 길게 다섯, 저는 여기 귓볼이 여기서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끊어준다. 요 형태. 요걸 그냥 저는 외우고 있어요. 항상 그냥 똑같이 동일하게 그리도록. 요렇게, 요렇게 하나 둘 셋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어, 좀 더 디테일하게 해야지 할 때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이렇게 꺾어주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본인만의 편하게 귀를 그린 스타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연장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얘를 만약에 이걸 이렇게 귀를 그렸다, 여기서 이렇게 뒤로 이렇게 길게 빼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실제 코스프레 하시는 분들 분장하는 거 보면은 이해가 빠를 거예요. 엘프 귀를 분장을 해야 돼. 그러면 여기에 실리콘에 이제 귀를 붙이겠죠. 귀에다가, 인간 귀에다가. 그런 느낌이에요. 그 다음에 요 Y자가 어떻게 돼? 그러면 이렇게 늘어나겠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Y자가 당겨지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당겨지는 거야. 기괴한 모양이죠. 당겨지고 여기서 이렇게 닫히는 거야. 실제로 완성을 해보면은 제가 그리는 방법이니까 이걸 뭐 틀렸다 하는 사람도 있는 것이고, 저는 이렇게 그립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나오고 이렇게 살짝 Y자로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귓볼이 얘는 조금 크겠죠. 그래서 귀 앞에 이거 나오고 여기서 여기 귓볼 부분이 이렇게 나오고 인간귀가 엘프귀가 되는 거예요. 실리콘을 붙인다는 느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엘프귀라는 것이 저는 그린다고 가르치고 있고요. 이게 훨씬 쉬울 거예요, 여러분들 생각하기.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